My turn.
보람은 일단은 더블 사. 그렇지.
사.
빨딱이까지 나와주고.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오, 뭐야, 왜 이렇게 비싸? 왜 이렇게 비싸?
방어 카드 사용.
뭔데? 아, 이거 너무 비싸고.
점령지를 인수했어요.
어허.
전투병기 건설.
그렇지, 더블이.
더블 이.
좋습니다.
이럴 수가. 점령지를 인수했어요.
아하, 오늘 빨딱이 미아요.
오.
오도 좋아. 오도 나이스.
이럴
와, 울드 능력 좋습니다, 여러분들.
원하는 점령지를 선택하세요.
요렇게 되면은 사일이 제가 안 꼈죠? 인수병 안 나오지. 한 바퀴 돕시다, 크게. 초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트랄랄라 빨딱이가 아니고 확성기 캐리 좋구요. 더블이!
십.
아, 까비다. 아, 까비. 너무 까비. 어, 확성기 또 나옵니다. 확성기 미친 비만 잡인데? 아우, 거기 왜 가? 아.
원하는 점령지를 선택하세요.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 울드와 확성기의 캡샵 주작입니다. 하하하하. 아하하하. 야. 아, 라독할걸. 라독할걸 어디 간 거야? 괜찮아, 이겼으니까 됐어. 음. 괜찮아, 이겼어. 괜찮아, 이겼어. 울드 오졌구요, 여러분들. 야, 하드 캐리 십오지입니다. 확성기와 라인이동, 그 다음에 자유이동의 콜라보레이션 오졌구요. 이게 울드 진짜 좋네. 팀전에서 확실히 느껴지네. 진짜 이씨. 큰일 났네. 일단은 뭐 투독이야 한 번만 주컨 받기 시작하면 쫙쫙 다 먹는 건데. 좋아 W. 좋아 W. 일퍼도 저번에 진짜 사파했더라고요. 사고 나가지고.
팔.
팔 좋아요. 음, 살살 빼고 갑시다. 아, 리그 좀 하는 걸 안 하니까 여러분들 저번에.
점령지가 인수되었어요.
<laughs>
전투병기 건설.
자, 라인도 좋구요. 저번에 저, 와, 확성기 캐리 좋습니다. 그치. 울드 확성기는 한 판이야. 그냥 한 방이야, 한 방이야. 와, 오졌다.
이.
자, 일단은 역carry 강합니다. 역carry 좋구요. 아유, 확성기도 안 나왔네.
팔.
아하, 자, 일단 다카라테스 삼십 오지고요. 자, 믿어본다. 아, 아, 아!
십.
아! 이걸, 이걸, 이걸 이렇게 노린 건가? 아! 면상을 이렇게? 야, 오케이. 자, 올드 면상으로 또 이렇게 여러분들, 에헤, 트닥으로 마무리 지야오. 좋습니다. 요걸 또 가져갑니다. 면상 좋고요. 일부러 노렸다 쳐주자고, 여러분들.